안녕하십니까, 한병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시험 본 미적 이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에프엑스 함수가 주어져 있고 가하고 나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로 갈 때 요 정적분 값을 구해보래요. 일단 가조건을 보면 에프엑스 더하기 육이니까 여기다가 육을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누래? 이의 엑스제곱으로 나누란 얘기지. 그러면 limit x가 음에만 들어갈 때 요렇게 보면은 얘가 a의 이엑스가 되고 요게 이엑스엑스 약분되면 여긴 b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는 c 플러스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역수취하니까 이의 마이너스 x, 이게 일로 수렴한다는 얘기지, 그치? 근데 어차피 얘가 음에만 들어가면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이의 무한대승분의 일이 되겠지? 그럼 얘는 영으로 가겠지 뭐 당연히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만 들어가면요, 얘가 이의 무한대승, 즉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 아니야. 근데 얘가 일로 수렴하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영으로 갈 수밖에 없어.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. 따라서 얘는 자동빵으로 얘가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b값은 일이 되겠지, 그치? 따라오죠? 따라서 b가 일이고 요게 영 되는 거니까 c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? 그러면 나조건을 보면 에프엘엔 이 값은 영이니까 여기다 엘엔이 집어넣으면 봐봐, 여기가 사 되겠지? 그러면 사에이가 될 거고 여기 엘엔이 집어넣으면 이비가 되겠지? 플러스 c가 영인데 여기 계산하면 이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? 따라서 a 값은 얼마 나와? 일 나오겠지. 그래서 순식간에 에프엑스가 완성되겠지. 그 에프엑스 완성하면 어떻게 되겠어? a 일이니까 이의 이엑스, 그 다음에 b도 일이니까 이엑스 빼기 육이라고 우리는 순식간에 정리할 수 있겠지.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 역함수 값 구하는 거는 우리가 쉽게 식을 쓸 수 있잖아. 너희들 수투에서 역함수 활용할 때 봐봐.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integral 에프에이 그 다음에 에프비 그 다음에 지엑스 디엑스. 여기서 지엑스는 역함수야, 에프엑스에. 요 계산한 것은 요렇게 들이 곱한 비에프비에서 요렇게 들이 곱한 에이에프에이 뺀다는 거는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. 당연하지 않아? 설명해봐? 아니 당연하지. 이거 뭐 설명을 해. 야, 이렇게 와이엑스가 있고 뭐 이 정도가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여기가 뭐 A, 여기가 B라고 한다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? 에프에이가 될 거고 여기가 뭐가 되겠어? 에프비가 되겠지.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요 왼쪽에 있는 거는 바로 요 넓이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 다음에 얘가 역함수가 대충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얘가 지엑스라 그러면 요 놈을 와이엑스 대칭이동해봐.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어? 에프에이가 될 거고 얘를 와이엑스 대칭이동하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? 에프비가 되겠지.
따라서 오른쪽 거 계산하면 이 넓이가 바로 얘가 될 거 아니야. 이걸 오에다 갖다 붙이면 바로 노란색과 빨간색의 넓이를 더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따라서 요 큰 직사각형, 즉 비에프비에서 요 조그만 직사각형 에이에프에이를 빼야지만이 바로 요 두 개의 넓이 합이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건 자명하잖아. 좀 암기하고 있어. 이해하고 넘어갈게. 가장 센 기초니까 넘어가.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바로 바꿔 써버릴게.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고 integral 영부터 십사까지지? 그치? 그 다음에 얘가 지엑스 디엑스가 되겠지, 그치? 그치? 여기 십사야. 어, 왜 이래, 글씨가. 요놈 계산하면 봐봐. 요 값이 뭐가 되는데? 에프엘엔 이잖아, 그치? 그럼 당연히 A 값이 엘엔이니까 여기는 엘엔 이가 될 거고, 여길 B 정도로 한다면 요게 뭐가 되는 거야? 십사가 에프비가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에프비는 구해보자. 여기다 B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의 이비 더하기 이의 b 빼기 육이 십사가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럼 넘겨주면 이의 이비 플러스 이비 빼기 이십은 영 되고, 인수분해하면 이의 b 빼기 사, 그 다음에 이의 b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 되겠지. 이의 비제곱은 양수니까 이의 비제곱은 사 될 거고, b는 뭐 나와? 엘엔 사로 나오겠지. 따라서 요 값이 엘엔 사라는 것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고, 요렇게 곱한 게 뭐야? 얘가 엘엔, 이엘엔이니까 이십팔 엘엔 이가 되고, 요렇게 곱한 게 뭐야? 어차피 영이잖아, 그치? 그럼 뺄 게 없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이제 산수만 하면 답은 나오는 거지, 그치? 자, 산수하고 끝내자. 요 정적분간만 걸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요 놈을 적분하면 집어넣고 얘가 이분의 일에 이의 이엑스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적분하면 뭐 돼? 얘가 이의 엑스 되고, 얘 적분하면 뭐야? 마이너스 육엑스 되겠지? 그리고 얘가 엘엔 사, 그 다음에 엘엔 이가 되겠지? 산수하는 거야. 집어넣으면 여기 엘엔 사 집어넣으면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되겠어? 팔 되고, 여기 엘엔 사 집어넣으면 사 되겠지? 그 다음에 빼기 요게 이엘엔이니까 십이 엘엔 이가 되겠지. 거기다가 뺄셈하면 여기다 엘엔 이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 되고, 여기도 이 되고 빼기 육 엘엔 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 사하고 이거 두 개 날라가지? 그럼 얘가 계산하면 팔 남고, 여기 플러스 바뀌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엘엔 이가 되겠지. 따라오시죠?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어? 팔 빼기 육 엘엔 이고 이놈을 일로 뿅 넘겨주면 이 값은 뭐 나와? 어, 삼십사 엘엔이 빼기 팔이 되겠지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 두 놈을 더하는 거니까 답이 얼마야? 이십육. 바로 나오겠지. 그러니까 쌤이 원하는 풀이는 뭐냐면 그냥 얘를 보자마자 이 식이 팍 머릿속에 있어서 이 식을 빡 쓰고 얘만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야. 그치? 그치? 그림 그리는 것도 뭐야? 사치야, 내가 봤을 때. 그치? 응.